자, 얘들아, 우리 수학 익힘으로 왔습니다. 칠십사 쪽, 칠십오 쪽 다들 각자 조금씩 풀어봤죠? 그러면 같이 풀이하면서 내가 적은 것들이 맞는지 혹시 궁금한 게 있으면 해결이 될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일 번부터 보도록 합시다. 일 번. 녹색 마을의 재활용품별 배출량을 나타낸 그림 그래프입니다. 물음에 답하세요. 제목을 보니 재활용품별 배출량이 되어 있어요. 우리가 혹시 분리수거를 해본 적이 있는 친구들은 종이, 플라스틱 병, 비닐 아니면 뭐 유리병 뭐 이런 것들로 따로 분리수거를 해본 경험이 있을 거예요. 그럼 보도록 합시다. 그림 그래프니까 뭐가 나타나 있어요? 네, 각 그림 크기별 나타내는 양도 이렇게 적어놨죠. 그럼 일 번부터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표를 완성해 보세요. 아주 간단한 문제네요. 종류 이렇게 네 개 있고 합계 있습니다. 그리고 배출량 킬로그램, 백분율, 퍼센트 있어요. 우리 이거 이제 채워줄 수 있습니다. 우선 종이류는 보니까 칠백. 왜요? 그렇죠. 얘가 지금 오백이고 얘가 백, 백이니까 칠백이 맞죠. 네, 플라스틱류는 얘들아 얼마예요? 네, 큰 거 아이콘 하나, 작은 그림 하나에서 오백이랑 백이랑 되어 있으니 얼마죠? 그렇죠. 얘는 바로 육백. 나머지 병 사백, 비닐 삼백. 이게 맞는지 확인해 주려면 합계 맞는지 다 더해주면 되죠.
칠백 더하기 육백은 천삼백, 더하기 사백은 천칠백, 더하기 삼백은 이천. 맞네요.
자, 그 다음에 백분율로 나타내 봅시다. 사실 이거는 계산하지 않아도 여러분 알 수 있어요. 왜? 잘 보면 한 칸만 비워뒀어. 그리고 얘네 세 개까지 다 합하면 백이 된대요. 그럼 얘는 사실 식으로 구하지 않아도 바로 구할 수 있어요. 구해볼까요?
삼십 더하기 이십은 오십, 더하기 십오는 육십오, 더하기 얘를 해야 백이 나오죠. 그러면은 빈칸에 들어갈 말은 그렇죠. 바로
삼십오 퍼센트. 요거를 확인해주고 싶다라고 하는 친구들은 직접 하면 됩니다. 해보자.
이천 전체 합계분의 칠백 곱하기 백 해볼까요? 자, 약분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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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그리고 이랑 칠십에 나누면 삼십오. 맞나요? 네, 맞네요.
자, 그럼 지워줄게요. 다시. 그래서 일 번은 해결. 이 번 막대 그래프로 나타내어 보세요 라고 되어 있어요. 막대 그래프 위에 바로 표가 있으니까 우리는 쉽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종이류, 플라스틱류, 병류, 비닐류 배출량이 단위가 뭐예요? 킬로그램이네요. 이거 잘 보세요, 얘들아. 직접 그래프를 그릴 때 이 기준이 뭔지, 이 단위가 뭔지를 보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종이류부터 한번 나타내 봅시다. 종이류가 칠백이에요. 뭐를 보고 나타내면 돼요, 얘들아? 그렇죠.
얘를 보시면 됩니다. 종이류 칠백이니까 어디까지? 여기 한 칸이 얼마야 얘들아? 지금 오백까지 다섯 칸이니까 한 칸이 백이란 얘기네요. 그러면은 칠백은
여기까지. 막대 그래프니까 막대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플라스틱류는 어디까지예요? 육백이니까 한 칸 내려와서 여기까지. 이 혹시 헷갈리는 사람들은 미리 점을 찍어놔도 돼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병류는 어디까지? 사백이니까 여기까지. 비닐류는 어디까지? 삼백이니까 여기까지. 그리고 막대를 이렇게 그려주면 되죠. 막대 못생겨도 괜찮아요. 이렇게.
오, 한눈에 비교가 됩니다. 누가 제일 배출, 배출량이 많아요? 종이류네요. 이렇게 칠십사 쪽 완료. 칠십오 쪽. 오, 얘들아, 이번에는 같은 내용을 뭐로 나타내어 보래요? 네, 바로 띠그래프. 그러고 보니 이번에는 원그래프. 지금 일 번 첫 번째 문제로 어디까지 되어 있어요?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되어 있죠. 자, 그렇다면 이것도 한번 나타내 봅시다. 그림을 가져와야겠다. 표를 가지고 올게요. 칠십사 쪽에서 했던 거 이렇게 표 가지고 왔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띠그래프로 완성을 해보도록 합시다. 띠그래프. 자, 재활용품별 배출량 종이류부터 차례대로 해봅시다. 띠그래프는 지금 단위가 뭐예요? 바로 그렇죠. 퍼센트입니다. 퍼센트. 그러니까 백분율로 정리를 해주면 돼요. 백분율 어디 있어? 여기 백분율 있습니다. 자, 그러면 종이류부터 몇 퍼센트죠? 네, 백분율이 삼십오 퍼센트니까 삼십오 퍼센트 어디예요? 그렇죠, 여기.
그 다음에 플라스틱류가 삼십 퍼센트니까 몇 칸 가면 돼요, 얘들아? 그렇죠. 여섯 칸 가면 되죠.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 육십오 퍼센트까지. 그 다음에 병류가 이십 퍼센트니까 몇 칸? 네 칸. 요렇게. 그 다음에 비닐류가 열, 십오 퍼센트니까 세 칸 맞네요. 이 상태에서 그렇죠. 각 항목의 내용과 백분율을 써줘야겠죠.
만약에 칸이 부족하면 어떻게 한다? 이렇게 빼서 써줘도 괜찮다. 자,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삼 번도 끝! 그 다음에 사 번 가볼게요. 사 번. 이번에는 뭐로 나타내래요? 네, 바로 원그래프로 나타내어 보세요 라고 되어 있어요. 원그래프 요것도 위에 있는 표를 기준으로 한번 해봅시다. 가지고 올게요.
자, 우선은 종이류부터 삼십오 퍼센트니까 원의 중심에서 이렇게 삼십오. 요거 선 잘 그어줘야 돼요, 얘들아. 정확하게. 그 다음에 삼십이니까 몇 칸? 여섯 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까지. 이렇게. 그리고 이십이니까 몇 칸? 네 칸. 이렇게. 자, 확인이 됐으면 이제 안에 내용을 적어주죠.
그러고 보면 띠그래프랑 원그래프랑 참 공통점이, 특징의 공통점이 많습니다. 여기까지 완성됐다면 good! 잘하셨어요. 마지막 오 번. 재활용품별 배출량을 비교하려고 합니다. 어느 그래프로 나타내면 좋을까요? 그 이유를 써보세요. 지금까지 그래프들을 몇 개 했어요?
네, 그림 그래프 하나 나타냈고요. 그 다음에 막대 그래프, 그 다음이 띠 그래프, 그 다음이 원 그래프예요. 지금 여기서는 여러분이 봤을 때 어느 그래프가 가장 적합한 것 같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이미 썼겠죠? 어, 어떤 친구들은 막대 그래프라고 할 수도 있어요. 왜? 바로 이 높이를 통해서 이 배출량의 비율을 비교하기 쉽기 때문이다. 또는 어떤 친구들은 바로 원 그래프를 선택할 수도 있고요. 띠 그래프를 선택할 수도 있는데, 자, 원 그래프도 봤을 때 이 넓이, 얘네가 차지하는 넓이를 통해서 바로 비교하기가 쉽기 때문이죠. 어떤 내용이든 그 이유는 아마 그걸 거예요. 재활용품별 배출량을 비교하는데 아주 쉽기 때문이다. 그래서 답은 여러분이 봤을 때 쉬운 거면 괜찮습니다. 선생님은 막대 그래프를 해줄게요. 이 밖에도 다른 것도 가능합니다. 원 그래프도 가능하고요. 자, 이렇게 정리할 수 있었습니다. 자, 우리 이로써 이렇게 수익 오 단원은 끝이 났어요, 얘들아. 그래서 여러 가지 그래프 지금까지 공부하느라 모두들 너무너무너무 수고 많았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는 탐구수학, 도전수학, 그리고 얼마나 알고 있나요 등을 통해서 이번 오 단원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 모두들 안녕!